자, 오늘은 제 영상 중에서 최초로 보는 클라한을 이용한 공덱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클라한 같은 경우 이게 카일처럼 몇 번째 공격마다 추가타가 있는 영웅인데, 카일과 다르게 얘는 두 번째마다 터져가지고 엄청 좋아 보이지만 역시나 피브이 영웅이다 보니까 생존력이 진짜 안 좋죠. 그래도 한번 어디까지 가는지 써볼게요.
악은 용서할 수 없다!
일단 템부터 설명해보자면 이게 역시 일단 딜이 안 나오다 보니까 방어력 무시 옵션은 필수고, 방어도 반반으로 일단은 타수 공격이 있다 보니까 많이 때릴 수 있게 반격입니다. 장신구 같은 경우는 위압으로 그나마 권능캐들 빠르게 잡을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축복으로 그나마 생존할 수 있게 해봤습니다. 나머지 보석, 잠재 세팅도 이렇게. 이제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일단 보호전을 해봤고, 신화 스킬도 일단은 잘 죽다 보니까 가오를 많이 부활시켜야 돼요. 그 외에는 딱히 설명할 게 없네요. 그냥 바로 결투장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초반에 평타 한번 날려주고 일단 바로 빙결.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일단 추대만 넣어주면 어떻게 잡을 수 있으니까. 자, 넣어주기만 하면 돼. 그렇지. 아, 진짜. 아, 진짜 어떻게 하든 결국에는 다른 애 때려주네. 이러고 이제 스킬 때려주면 잡겠는데? 자, 살고 일단 반격 때려준 다음에 일단 이거 지금 위스킬로? 아, 이게 보면 일단은 이건 안 좋은데. 자, 피업을 해줘야 돼요. 자, 일단 일 인기. 상대 일단은 지금 일 인기 때려주면 모릅니다. 그렇지. 자, 그럼 일단 일 인기죠? 좋아요. 자, 이러고 이제 스킬 때려주면 충분한데. 자, 그 다음에 일단 반격. 오, 나이스. 일단 이거 때려주면 안 되는데, 근데? 아니, 이게 반사로 죽습니다. 오, 일단 살고. 오케이, 속공으로. 그렇지, 투댐으로 잡고. 아, 근데 일단 <laughs> 저였기라니. 다음에 이제 천상의 가오로 버티면 돼요. 일단 잡긴 했는데 약간의 역시나 부족한 생존력. 오, 일단 바로 부활. 아니, 뭐 좋은 거야? 상대 사 인기. 이 다음이 중요하네. 일단 니가 다 해먹고 있는데? 아니, 이거 빙결 넣어주면 좋긴 하겠지만 다른 게 문제예요. 자, 클란이 활용 못해요.
이런 녀석에게 재미없어.
자, 한 번 더 넣고 일단은 뭐야, 끝났는데? 이거 그냥 게임 터졌구만. 자, 이턴감 했고. 그렇지. 오, 일단 마무리 해주나? 그렇지, 일단 마무리는 했네요. 자, 피업해주고, 오케이, 풀피. 자, 이런 상대 우리 못 잡죠? 그 턴감이 없다 보니까 그게 좀 아쉬울 뿐인데. 일단은 이거 지금 갤리우스가? 자, 그나마 너가 사턴감 있다. 아, 자, 살아남으면 역시 안 좋은 점. 자, 쓸데없는 짓 많이 하죠? 턴감만 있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턴감이 없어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자, 갤리우스.
아, 뭐야. 상대 억압이야? 아, 이걸 또 왜 억압이 있어. 근데 괜찮아요. 천상이 가고 있거든요. 일단 부활이 있기 때문에 바로 부활 가능. 자, 진붕해주고. 일단 레길레이프 덕에 자, 바로 해제. 자, 부활시키든가 아니면 턴감 하든가. 이럴 때는 부활 절대 안 시키네요. 아무튼간에 끝. 자, 우선에 평타 한번 때려주고, 일단 추뎀. 다시 한번. 그렇지. 일단 빠르게, 자, 권능 빼주고, 일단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자, 이거 때려주고, 일단 속공으로.
이런 녀석에게.
추뎀으로 잡아요. <laughs> 나이스. 일단 추뎀이 진짜 세기 때문에. 자, 이 다음에 이제 위스키를 때려주면 끝납니다. 자, 아직은 괜찮아요. 일단은 뭐 어차피 부활 있으니까요. 아, 근데 왜 사 인기 뒷줄에 맞고 난리야. 상대 일단 억압이었네, 그리고.
우리를 못 잡을걸.
자, 일단 보시면 두 대 맞으면 일단은 바로 활성화해요. 한 다다음 턴에 활성화 될 것 같은데.
고작
자, 잡고 일단 방어 없죠. 자, 일단 극딜기는 다 때려준 다음에 아직은 괜찮아. 일단 이럴 때 그냥 감전 넣어주면 되는데 못 넣고 있네요.
이렇게는 우리를 못
조심. 일단 이거 마시면 위험한데? 오, 나이스. 일단 해제하면 돼. 다음에 이제 가오 활성화돼요. 자, 속공으로 일단 잡고 잡아준 다음에 상대가 스킬 낭비해줘야지 이득인데. 일단 평타 한번 날려줍니다. 자, 이 다음이 중요해요. 그렇지, 일단은. 자, 일단 부활 성공했는데 그 다음에 상대가 지금 아무 스킬 때려도 우리 죽는데. 자, 그나마 스파이크가 때려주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뭐야, 잡았어. 자, 속공 때려주고. 그렇지! 야, 마무리. 와, 일단 가오 주길 잘했네. 끝났네요, 속공으로. 야, 뭐야. 아, 일단 아일린 없네. 자, 반격. 그렇지, 마무리. 자, 이번에 태오덱이 나왔습니다. 일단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일단 이거 때려주고요. 아, 일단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자, 속공으로 일단 때려주고 추대 나이스.
이런 녀석에게.
아, 이거 역시나 일단 억압 있으면 바로 원컴이죠. 일단 턴감.
우리를 못 잡을걸.
그렇지. 아, 근데 각성기 때려주면 위험한데. 자, 미리 마법편 잡아야 됩니다. 그렇지, 일단은 추뎀 나이스긴 한데 이러고 다음 턴에 죽겠네.
끝낼 시간이군.
아, 이게 스킬 낭비 같은 게 필요하지만요. 자, 역시나 이렇게 보면 좀 답이 없어요. 상대 억압이 있죠?
지지 않는
다음에 이제 천상의 가오로 버텨주고 자, 똑같이 스킬 때려주면 되긴 합니다. 일단 진붕. 자, 이러면 위험한데? 일단 클란 뒷줄이 없어지면 자, 스킬 때리기 힘들어요. 일단 맞고. 자, 아직 오 번 자리. 일단 바로 부활.
자, 이게 보면 일단 상대 자, 스킬 낭비해줘야 할 텐데. 얘가 스킬 때려가지고 일단 잡고 있는데. 자, 일단 스킬 낭비는 다행이네요. 오, 스킬 낭비 해주겠는데? 그렇지, 이걸로 일단 버틸 수 있죠. 아니, 이게 왜 맞아, 진짜로. 아, 자, 게임 레전드. 아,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냐, 진짜로. 자, 우선 이거 못 잡습니다, 근데. 일단 속공 있긴 한데 그걸로 잡고 있네. 일단 이걸로 절명이 강화. 자, 일단 상대 스킬이 있겠죠. 자, 그 다음 우리가 일단 선감해주면 바로 끝낼 수 있긴 하지만, 자, 역시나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지. 아, 참. 아니, 이거 때릴 건 처음부터 때리지. 자, 아무튼간에 끝났네요. 일단 평타 열심히 때려주고, 일단 빠르게 자, 스킬 때려주면 됩니다. 그렇지, 일단은 자, 삼행이 때려주면 바로 잡는 거예요. 근데 이거 왜 자꾸 자라 빗나가냐. 그렇지, 수댐으로 일단 잡아준 다음에 이거 마시면 위험할 텐데, 이거. 일단 살아주면 됩니다. 자, 어찌되었든 간에 추댐만 안 맞으면 돼요. 일단 한 번 더. 자, 평타만 일단 막아주면 돼. 자, 튼튼히 버텨주고 있고, 일단 평타만. 그렇지, 이상하게 때려준 다음에 오케이, 살고. 자, 이 다음에 다시 한번 자, 스킬 때려주면 끝나겠죠?
우리를 못 잡을걸.
그렇지. 이러고 평타 잘 때려주면 끝나는 거예요. 자, 평타랑 수댐.
이런.
일단 다 잡았죠. 자, 신기한 게 일단은 바로 원컵 났는데 이 다음부터 얘만 잡아준대. 자, 클라한으로 얘는 못 잡겠다. 일단 반격. 그렇지.
평화를.
자, 날려주고 일단 제한만 삭제해주면 괜찮아요. 좋아요, 이걸로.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이거 잡은 것 같은데? 일단 상대 지금 방패가 있다 보니까 그게 문제일 뿐이지 다른 건 괜찮아.
재미없어.
아, 속공 안 나간 게 좀 아쉽네. 이거 지금 살 수 없겠지? 이거 딱 봐도 일단 클라한 반용하고 죽겠는데? 이거 하고. 아, 일단 갤리우스 뭐야.
불꽃.
아, 이게 진짜 랜덤이어가지고 이게 무슨 변수야. 얘 때문이야 지금 다. 자, 또 시간 끌립니다. 근데 이거 빨리 턴감 해줘야 돼요. 자, 우선 반격. 이거 아무튼간에 일단은 끝났죠. 아, 근데 각성기 낭비해버렸네.
고통과 절망.
일단 스킬 뭐야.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상대 불사도 아닌데 지금 자라 불사부터 만들어야 합니다. 일단 미리 잡고요. 다 지금 관통이 필요해요.
혼란한 이 세계에
지금 관통 하나 없어가지고 일단 자라 못 잡고 있는데, 자, 가볍게 일단 무시. 일단 이게 지금 한 대 맞아야지 바로 부활인데? 이러면 힘든데. 자, 관통기 좋습니다.
일단 진붕해주고, 자, 이제 부활의 결정으로 부활시키겠네요.
우리의 절망이.
근데 이래봐도 어차피 턴감 없어가지고 아무 의미 없는데? 일단 부활. 그냥 옆에 들러리로 있어라. 마지막까지 살아남았으니까. 더 튼튼하게 버티고 있죠? 클라한. 자, 뭐야 이거. 일단 피읍. 오, 일단 피읍해가지고 살았는데? 자, 반이 가능해요. 일단 어차피 뭔가 좀 아쉬운데? 그렇지. 일단 오 분 싸움 실패. 자, 이러면 끝나죠? 아, 그나마 다행이다.
악은 용서할 수 없다!